내가 무슨 남자에 굶주린 것처럼 그렇게 말하네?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목소리가 좋으신데요?
감사합니다. 가고 싶은 데 있어요?
저는 그쪽 마음속?
이상한 수작 부리지 마시고요. 빨리 핑 찍으세요. 그러면 멀리 가실 거예요?
네.
가까운 데 가실 거예요?
어, 멀리요. 멀리. 멀리 가서 돌아오지 말죠?
네. 자기장 따라가야죠.
저는 님 따라갈래요.
아니, 왜 계속 수작 부리시지? 좀.
아, 여자친구 있으세요?
저요?
네.
아니요.
아씨, 뭐야.
많은데?
앞에도 있는데, 밑에. 아이, 조졌네. 조졌네. 개피, 개피, 개피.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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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나이스.
컷.
저희 그냥 파밍하고 빠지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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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근데 몇 살이세요?
저 이제 고1 올라가는데.
어? 와, 씨, 고1이면 몇 살, 몇 년, 2000년도생 아니야? 2000년도생? 와.
혹시 실례가 안 되지만 몇 살이세요?
<clears throat> 실례야, 실례야, 임마, 실례야, 실례.
혹시 연세가 많이 있으세요?
응, 조금.
아,
나 몇 살 같아?
25?
응. 나? 와, 개소름.
네. 왜요?
어? 나 25살인데? 아니, 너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? 이거 빠지자.
이제 정신 차려 공부해야죠.
아, 근데, 놀기도 많이 놀아야 된다 생각해, 나는.
아, 많이 노셨어요?
나, 어.
네. 아,
그러니까 막 까지게 놀아라는 게 아니라,
많이 노신 것 같은데.
나 아니야. 그래도 공부도 했어.
직장 다니세요?
그 아프리카 쪽에서 일하고 있어.
혹시 BJ세요?
아니, 아니, 아프리카 쪽에서 일하는 건데?
아, 외국이요?
응, 외국 다녀.
아프, 근데 왜 배그하고 있어요, 지금?
아, 그거 외국 갔다가 며칠 쉬고 그러니까.
아, 혹시 비행기 타시는 직업이세요?
통기. 어, 그건 너 알 바가 아니야.
네.
너 근데 왜 여자친구 없어? 응.
고등학생이 뭔 여자친구
야, 너 친구들 중에 연애하는 애들 있을 거 아니야.
있겠죠?
있겠죠가 아니라 있지 않아?
아, 친구가 별로 없어서.
아, 그럴 수 있지. 뭐 탑텐데.
근데 남친 없으세요?
없는데.
고등학생 때 연애하셨어요?
아니.
근데 왜 여친 없다고?
아, 그냥 <clears throat> 난 너가 잘 되길 바래가지고 그랬지.
저 잘 되면 좋겠네요.
너도 사실 여자한테 관심이 없는 게 아니잖아.
근데 고등학생 때는 별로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없고 연애도 못할 것 같은데. 고등학생 때는.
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.
고등학생 때는 공부해야죠.
근데 너 지금 공부 안 하잖아.
저 아직 고등학생 아닌데.
아, 이제 고1이구나.
입학식 안 했는데. 네. 어, 앞에 사람.
3, 4?
네.
아, 하긴 하긴. 근데 좀만 붙으면 쏘자.
유명.
근데 이거 못 맞출 것 같은데?
네.
보내줄까?
네? 아, 네.
보내줄까?
그냥 네.
<clears throat>
어? 저 멈추는데 어떡하죠?
아, 그냥 간다. 귀엽냐?
아니, 외로우신가 봐요.
알아?
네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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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한테 귀엽다는 거 아닌데?
네?
너한테 귀엽다는 거 아닌데?
아재네요?
씨, 어디서, 아니, 어디서, 막, 어?
남친 없으시다며요.
내가 무슨 남자에 굶주린 것처럼 그렇게 말하네? 어.
처음엔 그렇게 보였는데.
아, 그 장난이지. 어, 씨, 야, 야, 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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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 야, 조져. 야, 야, 살릴 수 있어. 아, 조져.
아, 망한 것 같은데.
그냥 살리면 돼. 아, 안 돼. 수고했다.
네, 수고하세요.
아, 이거는 내가 좀, <clears throat> 내가 너무 나댔네. 아.